있습니다. 고린도전서 5장 1절부터 마지막 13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합니다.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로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함께 읽습니다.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아멘. 성경에 나오는 여러 가지 개념들 가운데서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에 대한 부분을 이해하기 위하여서 이 세상에 이루어지는 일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비유적으로 말씀하시는 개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신약과 구약을 이해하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는 결혼이라는 단어입니다. 결혼이라는 이미지를 우리들이 잘 이해해야 합니다. 그저 결혼이라 함은 이 땅에서 우리 자녀들이 또는 우리 손주들이 때가 되매 남자와 여자가 만나 집안의 경사스러운 일이라고만 치부하기에는 성경의 결혼이라는 단어는 그거보다 훨씬 더 높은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구약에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신랑의 비유를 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신부에 비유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지서에 보면 나는 네 남편이다 라는 말들을 종종 사용하시지요. 그러다가 신약으로 넘어오게 되어지면 우리 구주 예수님이 신랑 되신다라고 얘기를 하고 신부는 교회를 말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신부이고 예수님이 신랑이 되어서 천국 혼인잔치에 이 교회가 순결한 신부로, 영광스러운 신부로 흠이나 티나 없이 우리 정결한 몸으로 준비하여서 이 교회가 우리 예수님과 천국에서 결혼 잔치를 벌린다라고 하는 개념을 우리에게 가지고 있지요. 왜 그럴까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이 하나 되신 연합에 대한 개념을 설명하려고 하다 보니 그것이 이 땅에서는 없는 개념이라 삼위일체 하나님이 한 분으로 존재하시는 그 개념이 없어 우리에게 남편과 아내가 하나가 되어지고 연합이 되듯이 우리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하나가 된 것처럼 예수님과 교회가 하나가 되어지는 그 신비로운 연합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하여서 결혼이라는 이미지를 사용하여서 우리에게 연합과 통일됨과 하나됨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과 우리가 신랑과 신부 관계라면 그러면 간음이라는 단어는 어떨 때 사용을 할까요? 남편이 외도를 하거나 또는 아내가 다른 남자에 대한 사랑을 하여서 그 관계가 끊어질 때, 그것이 틀어질 때, 그것을 우리들은 간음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그러면 그것이 하나님께로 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남편 대신 하나님, 남편 대신 예수님을 멀리하고 다른 음행을 하거나 간음을 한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상숭배라고 우리에게 정의를 합니다. 하나님이 신랑이신데, 예수님이 신랑이신데 교회된 신부가 하나님의 남편을 버리고 다른 것에 마음을 두거나 또는 사랑을 하게 되어지면 그것을 가리켜 우상숭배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의 신랑과 신부된 것들도 우리에게는 중요하지만 육체적으로 남편이 아닌 또는 아내가 아닌 다른 남자나 다른 여자에 대하여 마음을 두는 것 또한 그것을 음행, 그것을 간음이라고 해서 그것 또한 철저하게 지켜나갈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이 음행의 문제, 간음의 문제가 너무 심각하게 들어 있었습니다. 고린도라는 교회는 고린도 교회가 있는 이 고린도 지역은 해안에 있는 도시였습니다. 옛날 시대에 해안에 있는 도시들은 거의 무역을 많이 하다 보니 많은 이방에 있는 배들이 들어오게 되어지고 그 이방인들이 이 여러 오랫동안 배에 있다 보니까 그 성적인 부분을 해결하지 못하여서 문란한 성생활이 이루어지는 것이 이 해안 도시였겠지요. 그런데 그 영향력을 이 고린도 교회도 받게 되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어떤 일이 생겼는가 하면 아버지가 돌아가신 어머니를 간음하는 아들이 생기게 된 겁니다. 어디에서요? 교회 안에서요. 교회 안에서 그 어머니가 친어머니가 아닌 이 어쩌면 두 번째, 세 번째 어머니가 됐겠지요. 그 어머니를 취한 아들이 있게 되어졌는데 그것이 버젓이 교회에 소문이 났고 교회에 다 알려졌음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그 사람이 어떤 재력이 있었는지 어떤 권세가 있었는지 잘은 모르겠지만 그 형제를 그대로 그냥 가만히 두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이 사도 바울까지 알려지게 된 겁니다. 오늘 본문 1절입니다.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그런 일이 교회 안에서 발생이 된 것이지요. 이 간음이라고 하는 것은, 성의 문제는 이것은 창세기로부터 시작하여서 우리 예수님이 재림하실 그날까지 이 문제는 떠나지 아니하는 문제인데, 그런데 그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교회에서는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지요. 어떤 범죄이든 어떠한 죄를 지었던 간에 그 죄가 교회 안에 퍼지지 않도록, 다른 사람들에게 눈 감아주지 않도록 죄에 대해서는 민감해야 합니다. 그 주파수를 낮출 수는 없습니다. 그 민감도를 그저 그렇게 슬쩍 지나가면 안 되는 것이지요. 심지어 그런 형제를 우리들은 품고 있다, 우리들은 용서해 주었다라고 얘기하며 자랑을 하기까지 했다 합니다. 오늘 본문 2절입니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반드시 그 일을 행한 것은 더 이상 그 교회의 순결함이나 또는 깨끗함이나 진실함이 파괴되지 않도록 쫓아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품어, 야, 우리들은 이런 사람까지도 용서한다, 이런 사람까지도 품는다 얘기를 하며 그 어떤 조치를 하지 아니하고 심지어 자랑하기까지 했습니다. 6절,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려라. 그 일을 하는 것이요, 그렇게 자기의 의붓 어머니를 성적으로 범한 것을, 그것을 품어주거나 그것을 용납해주거나 그것을 아무런 일 없다시 그 사람을 받아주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에 합당하지 않습니다. 만약 그 사람이 회개를 했다면, 그 사람이 그 일을 정리를 했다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의 그 말을 기록했겠습니까? 그것 없이, 회개함도 없이 아직도 계속하여 그런 일들이 반복되어지고 진행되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는 야, 품자, 눈 감아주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사랑의 하나님 아니냐, 용서의 하나님 아니냐, 그러니 우리들은 그저 품어주자 하고 전혀 그 어떤 조치도 취하지 않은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교회 표지를 제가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습니다. 교회의 표지요. 교회 표지라 하면 무엇인가 하면 책장에 있어서 표지는 제목도 있고 저자도 있고 출판사도 있지요. 그 표지를 딱 보면 아, 이 책은 어떤 책이겠구나 라고 하는 증표를 내는 것이 표지입니다. 교회 표지는 세 가지입니다. 제일 먼저는 바른 말씀의 선포입니다. 기복신앙에 입각한 또는 미신적인 요소를 들어간 말씀이 배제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 말씀으로만 선포될 때 그 교회가 교회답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거룩한 성례의 집전입니다. 우리에게 성례는 두 가지인데 세례식과 성찬의 예식입니다. 1년에 두 차례 이상 우리 구주 예수님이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기념하는 성찬과 또한 우리에게 물려주신 세례식, 그것을 거룩하게 집례하는 곳이 곧 교회이다, 교회 표지이다 합니다. 세 번째는 공정한 권징입니다. 공정한 권징, 권면하고 징계하는 것, 그것이 교회입니다. 왜 이 징계, 이 권면을 하라 할까요? 그것은 진리를 사수하기 위함입니다. 진리가 무너지는데, 하나님의 성경이 무너지는데 그것을 옹호하거나 그것을 받아들일 수는 없습니다. 교회의 진리를 흔드는데 그것을 어떻게 묵과하며 그것을 어떻게 지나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을 하는 겁니다. 의붓 어머니를 간음한 자는 교회에서 내어 쫓아라. 왜 내어 쫓아야 할까요? 왜 권징을 해야 할까요? 벌을 주기 위해서 해야 될까요? 아닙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잘못한 사람에게 벌을 주기 위하여서 권징을 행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벌을 주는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 누구를 벌을 줍니까? 누가 누구에게 죄의 책임을 물을 수가 있습니까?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사람도 다른 사람에게 죄를 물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왜 교회는 바르게 표지를 갖기 위하여서 공정한 이 권징을 해야 할까요? 그것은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5절입니다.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무슨 말입니까? 이것을 조금 풀어 해석하면 교회에서 죄를 지은 자에게 그 죄에 대한 책임으로 권징을 물으면 자기가 잘못한 것을 깨닫게 만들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그것을 권징을 행하지 아니하면 나는 잘못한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죄에 대한 인식을 하지 않을 수 있겠지요. 그래서 권징을 행하면, 아, 내가 죄를 지어서 교회에서 징계를 받았구나, 내가 치리를 받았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면 내 육신은 교회를 떠나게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내 영은 회개하고 깨달아 주님을 다시 의지하며 주께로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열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에게 권징을 행하되 공의롭게 권징을 행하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권징을 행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내 말을 안 들었다라고 권징을 교회에서 행합니다. 그건 도리어 하나님께 권징받을 일입니다. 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권징을 해야 합니다. 그 사람을 영으로는 살리게 하기 위하여 권징을 행해야 합니다. 죄를 깨닫게 해야 됩니다. 죄를 회개하게끔 만들어야, 그래야 권징의 필요성이 그들에게 주어지는 것이지요. 그러니 교회에서 잘못하는 것을 그저 구렁이 담 넘어가듯 슬쩍 넘어가면 안 됩니다.
죄를 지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한 부분을 그 사람이 참회하며 회개하며 다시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교회는 도와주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18장에 보면 이 권징에 대한 것을 3단계로 나누어서 진행하라 합니다. 만일 형제에게 죄가 발견되어지거든 제일 먼저는 한두 사람을 보내라 합니다. 한두 사람을 보내어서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권면을 하라 합니다. 만약 그 권면을 듣지 아니하면 그 다음에는 장로들을 보내라고 합니다. 왜 장로를 보내라고 할까요? 성도의 대표가 되기 때문입니다. 장로를 보내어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라고 다시 한 번 더 재차 이야기를 해주라 합니다. 그래도 말을 안 들으면 교회로 불러야 합니다. 교회로 부른다는 것은 공식적인 자리에서 불러서 하는 것. 그걸 요즘 말로 치리라고 하지요. 그러니 바로 치리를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보내고 장로를 보내고 그래도 안 되면 그때 다시 불러서 그 자리에서라도 회개시키고 다시 돌아오게끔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말을 듣지 아니하면 성경은 출교를 하라 합니다. 출교가 뭡니까? 교회 밖으로 쫓아내는 것이지요. 왜요? 그 육신으로는 어려움을 당할지는 모르겠지만 그 영으로는 하나님께로 구원받고 돌아오게 위하기 위하여서 교회에서는 권징을 실행하라 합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5장에서도 똑같은 일이 발생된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8절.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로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순전함, 진실함. 교회가 유지되어야 하는 덕목입니다. 교회는 순전함이 있습니다. 이 순전함을 원어에서는 순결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오늘 이제 결혼과 또는 이 간음에 대한 음행에 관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 순전함은 신부의 순결함을 뜻합니다. 순결함이요. 다른 남자를 알지 못하고 오직 내 남편만 알고 있는 순결한 신부요. 그리고 진실함이란 거짓이 없음을 말합니다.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는, 악의가 없는, 그래서 진실함, 이것이 교회의 표징이어야 하며 또한 성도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순결함, 그리고 거짓이 없는 진실함, 그것이 교회의 모습이어야 하고 또한 성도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따라서 교회는 순결을 지켜야 합니다.
정절을 지켜나가야 하겠지요. 순수함과 순결함이 교회의 특징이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는 거짓이 없어야 합니다. 거짓됨이 없이 도리어 진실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교회가 진실함과 순결함을 지키기 위하여서 어떻게 하라고요? 9절에 보니 사귀지 말라 합니다. 10절에도 사귀지 말라 하지요. 11절 중반절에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식탁의 교제를 나누지 말라 하는 겁니다. 그리고 13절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출교를 하라는 겁니다. 회개하지 아니하고 다시금 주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는 자는 한 번, 두 번, 세 번 기회를 주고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충분히 줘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사귀지 말고 함께 먹지 말고 내쫓으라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왜냐고요? 육으로는 멸할 수 있지만 영으로는 다시 구원받게 하기 위하여서 그렇게 하라 합니다. 교회에서 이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리를 사수하고 하나님의 진리와 또한 순결함과 진실함을 교회가 지키기 위하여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공의로운 이 권징을 행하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일이 교회에 생겨서는 아니 되겠지요. 그러니 우리가 기도하고 또한 잘 권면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일들이 생기지 않도록 주위를 살피며 자기를 살펴서 우리 사랑하는 장전교회가 순결함과 진실함이 지켜져서 이런 일들이 발생되지 않도록 사전에 미리 잘 준비하고 또한 영적인 권위들을 잘 세워나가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복된 교회와 복된 성도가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고린도 교회에 아주 큰 죄악이 일어났습니다. 의붓 어머니를 범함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그것을 방치했습니다. 아니, 방치했을 뿐만 아니라 도리어 자랑하는 것까지 나아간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방인 중에서도 일어나지 아니하는, 세상 사람들도 하지 아니하는 일을 교회 성도가 버젓이 하고 범죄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묵과하였고 묵인하였고 용인하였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지적하십니다. 이것은 교만이고 이것은 자랑이 아니며 이것은 순결함을 깨트리는 일이며 이것은 하나님의 핏값 주고 세운 교회가 해야 할 일이 아님을 우리에게 직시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 사랑하는 장전교회의 모든 성도들은 죄를 즐기거나 죄를 용납하거나 죄를 방치하는 일이 없도록 죄와는 멀어지며 악은 그 흉내라도 내지 아니하는 순결함과 진실함의 떡을 먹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순결한 신부가 되어서 우리의 하나님과 연합의 천국 혼인잔치에 합당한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며 우리가 예복을 잘 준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순결과 진실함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신부로 세워져 나가는 복된 장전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은총 도하여 주옵소서. 죄는 절대 흉내도 내지 아니하는 순결한 신부의 모습들, 영광스러운 신부의 모습들을 유지하며 그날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참된 주님의 신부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진실하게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순결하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세상 사람들에게는 덕을 끼치며 성도들에게는 본이 되어지는 복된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